그 영미한테 아가 지하를 캐놨더니 안 지었어.
음.
뭐?
아유, 뱀 사람은 뭐,
아, 그 안에 들어가는 거. 그건 만드는 거야.
아, 만들어놓은 거라도 나 그 자체가 싫어. 장난감도 싫은데 그래갖고 싹 다 지었다.
세상에, 아우,
싹 다 지었다. 그 자체가 내한테 휴대폰 안에 없다.
야, 저놈도 대단한 놈이다.
미쳐. 강 크다 저거.
아우, 시끄러워.
진짜 강 크다 저거. 큰 도로에서
차 지나가면 지는 왜 연락 올까?
차 지나가면 도망가겠지.
끌고 간다. 그래도 저거 갖고 갈 생각하고 욕심은 있다 저거 그죠.
지가 날아가지를 못하잖아, 저거 뭐.
응.
사람들은 많고 차는 있고 왜 하고 싶다.
음.
도로 청소는 잘하네. 아이고, 안 됐다, 양이가. 돌아다니다가 혼자 살고. 시간 엄청 기네.